요새 부모들은 자식이 장가가서 소식 전화 안 오면 다행이야. 전화 오면은 이혼한다, 애 데려가라고 하는 집 불안한 거야. 불안. 손자 손녀 둘을 낳아놨는데 그걸 힘도 없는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데려가. 마누라 도망갔대. 이런 아들이 줄을 섰어요. 장가 보내놔도 불안. 전화만 벨이 울리면 심장이 덜컹덜컹. 왜? 옆집에 자기 친구가 다 늙었는데 손자 둘을 데리고 키우고 있어. 며느리 도망가 버리고. 아니 이혼하고 이런 자식들이 천지사방에 있으니까, 아니 엄마들이 장가 안 보낸 사람은 죄인 같고, 시집 장가 보낸 사람은 전화 올까 봐 무섭고, 이런 살벌한 시대가 돼 있어. 그렇잖아요. 아니 그 늙은 것도 서러운데 애 둘을 또 키우라니. 영감도 주고 없는데 혼자 손자 손녀를 끌어안아야 돼. 그거 공부시킬 돈이 어디 있어. 신랑 이혼해버리고 딸내미는 혼자 죽겠다고 난리고, 이런 집구석이 한두 군데 아니야. 아들은 혼자 애 둘을 데리고 앉아가지고 엄마 마누라 도망갔어. 애 좀 봐줘. 이게 뭐예요? 그럼 걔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그 할머니가 키우는데 키우다가 죽어요. 그죠? 이게 지옥이야. 지옥. 언제 이혼한다고 전화 올지 몰라. 계속 이혼은 하루에 막 수천 건씩 몰려가. 아, 그래 안 그래요? 살벌하죠? 1억 주죠? 월 150만 원 주죠? 노인들 220씩 주죠? 지상 낙원이 코앞에 와 있어.